다섯번째 진실. 미래의 나의 실패가 현재의 나의 성공보다 낫다. 어느 날 조시 웨이츠키는 어머니와 함께 뉴욕시에 있는 워싱턴 스퀘어 공원을 걷다가 사람들이 체스를 두는 모습을 보게 됐다. 6세 아이에 불과했던 조시는 그 장면을 보자마자 체스에 빠져들었다. 조시는 공원에서 지나는 사람들과 체스를 두었다. 7살에는 체스계의 거물 브루스 판돌피니에게서 정식으로 체스를 배우기 시작했다. 10살 때 조시는 정상급 체스 선수를 상대로 첫 승리를 거두었다. 조시는 15살에 내셔널 마스터 타이틀을 획득했고 16살에 인터내셔널 마스터가 됐다. 1988년 조시가 12살이었을 때 그의 아버지 프레드 웨이츠키는 조시에 관한 이야기를 담은 책 바비 피셔를 찾아서를 출간했다. 이 이야기는 조시가 17살에 체스계의 정상에 올랐을 때 영화로 만들어졌다. 체스는 관중이 많이 찾는 경기가 아니었는데도 많은 사람이 조시의 경기를 보려고 몰려들었다. 수많은 팬은 조시의 정신을 혼란스럽게 만들었고 명성이 높아지면서 우승에 대한 압박도 커졌다. 결국 조시는 미국과 체스를 떠났다. 그리고는 명상과 철학, 태극권을 배웠다. 조시는 자신의 저서 배움의 기술, 내 실력을 200% 끌어올리는 힘에서 실패에 투자하라 라는 원칙을 설명한다. 그는 이 원칙을 적용해 상대와 무술을 겨루는 형태의 태극권인 타이지 푸시핸드에서 2004년 월드 챔피언이 됐다. 조시가 본격적으로 푸시핸드를 시작했을 때 그는 자신보다 기술이 좋은 선수들과 훈련했다. 조시가 말하는 실패에 투자하라 라는 원칙은 자기 자신을 배움의 과정으로 몰아넣는 것이다. 어려운 상황에 자신을 몰아넣으면 거기서 살아남기 위해 적응할 수밖에 없다. 그런 상황에서는 자신의 약점을 마주하며 수도 없이 실패한다. 조시의 말을 빌리면 때로는 문자 그대로 내팽개쳐지기도 한다. 조시에게 실패에 투자하는 것은 극도의 의도적인 연습이었다. 의도적인 연습과 전문적인 실행을 연구하는 대표적인 학자 안데르스 에릭슨은 의도적인 연습이 습관이나 자동성에 반하는 개념이라고 말한다. 인간은 의식적인 노력 없이 일을 수행하는 능력인 자동성을 개발하려는 성향이 있다.
그런데 의도적인 습관은 그런 성향과 상반되는 것이다. 신발끈을 묶는다거나 운전을 하는 것과 같은 작업에서 자동성이 나타나는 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일이다. 정신이 자유로워져 다른 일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기술이나 배움 등에서 자동성이 나타나면 그동안 익힌 것들이 그 수준에 머물러 있게 되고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퇴보한다. 한 예로 20년 동안 진료를 본 의사들은 그들이 의대를 갓 졸업했을 때에 비해 기술이 퇴보하는 경우가 종종 생긴다는 사실을 여러 연구에서 보여준다. 이런 의사들은 습관적인 사고와 행동 방식에 갇혀 있으며 오랜 시간 동안 자신의 진료 방식을 향상시키지 않았다. 그들은 경력을 20년간 쌓아온 게 아니라 1년의 경력을 20번 반복한 경우가 많다. 에릭슨은 이렇게 말한다. 스키나 테니스, 운전 같은 레크리에이션 행위는 50시간도 채 안 되는 훈련과 경험만 쌓아도 일반적인 건 다 할 수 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수행 능력이 점차 자동화된다. 그러면 행동에 대한 의식적인 통제력을 잃는다. 그리고 더는 구체적이고 의도적인 개선을 할 수 없다. 예를 들어 사람들은 신발끈을 묶거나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나는 일을 자동화하여 수행한다. 수행 능력이 자동화 수준에 도달해 노력 없이 실행하게 되면 경험이 추가로 쌓여도 행동의 정확성이 향상되지 않고 사고 메커니즘도 개선되지 않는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자동화된 행동은 얼마나 많은 양의 경험이 축적되든 수행 능력이 향상되지 않는다. 이와 대조적으로 장차 전문가가 될 사람들은 의도적인 연습을 하며 경험을 더 많이 쌓음으로 수행 능력을 지속적으로 향상시킨다. 그들에게는 자동성이 생겨 능력 향상이 저지되는 상황이 큰 도전이다. 그들은 그런 상황을 피하려고 노력하며 자동성에 열심히 대항한다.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수행 능력 기준을 높임으로써 그렇게 한다. 여기에는 속도와 정확성을 높이고 행동을 통제하는 게 요구된다. 전문가는 현재의 수행 능력 수준에 안도하지 않고 그 수준을 뛰어넘는 목표를 달성하려고 훈련 상황을 의도적으로 만들고 찾는다. 의도적인 습관은 습관이나 자동성과 반대되는 말이다. 습관은 자동 조절 장치로 작동한다. 반대로 의도적인 연습에는 구체적이고 도전적인 목표를 향한 의식적인 노력과 주의가 요구된다. 습관대로 살아가면 현재의 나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하지만 의도적인 연습을 하면 자신이 바라는 미래의 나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데 집중하게 된다. 습관이나 안전지대로 되돌아가는 것은 발전하는 방법이 아니다. 조씨가 실패에 투자한 행위는 궁극적으로 의도적인 연습이었다. 조씨가 푸시핸드를 배우며 상대했던 이반이라는 남자는 190cm에 가까운 키에 90kg이 넘고 가라데 검은 띠를 보유하고 합기도를 8년, 태극권을 8년 수련한 몹시 공격적인 남자였다. 그와 겨룰 때 조씨는 어떻게 실패에 투자했는지 설명한다. 그가 나에게 다가올 때 나는 온몸으로 충격을 받아들였다. 화물열차가 하룻밤 사이에 나를 50번 깔아뭉갤 때 몸을 어떻게 이완시켜야 하는지 몰랐다. 나는 샌드백이 된 기분이었다. 나에게 그저 두 개의 선택지만 있었다. 이반을 피하든 아니면 매번 두들겨 맞든 둘 중 하나였다. 나는 수개월 동안 이반을 상대하면서 박살났다. 솔직히 벽에 부딪혔을 때 실패에 투자한다는 건 쉽지 않았다. 나는 연습이 끝나면 쩔뚝거리며 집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일반적이지 않은 방법을 사용해 조씨는 현재의 내가 성공하는 것보다 미래의 내가 실패하는 쪽을 택했다. 마스터 첸의 수련생들은 자유롭게 연습할 기회가 생기면 자신의 기술 수준과 비슷하거나 아니면 더 낮은 상대를 골라 겨루었다. 그들은 조씨처럼 고통스러운 실패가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상황에 일부러 자신을 몰아넣지 않은 것이다. 그래서 조씨는 다른 수련생보다 훨씬 더 빠르게 발전했다. 그는 자신이 상대한 사람들의 기술을 모조리 습득했다. 다른 수련생들은 조씨가 한 만큼 실패에 투자하려 하지 않았다. 그들은 미래의 내가 실패할 때보다 현재의 내가 성공할 때 편안함을 느꼈다. 그럴 만하다. 의도적인 연습을 제대로 하면 몹시 고통스럽기 때문이다. 의도적인 연습에 완전히 몰두하면 자신이 바라는 미래의 나를 점점 명확하게 그리기 시작한다. 미래의 나와 비전을 연구하는 대표적인 학자 토마스 수덴도르프와 멜리사 브리넘스, 카나 이무타는 이렇게 말한다. 향상된 기술을 지닌 미래의 나를 상상할 때만 우리는 의도적인 연습을 통해 기술을 연마할 동기를 얻고 그것을 계획하고 실행할 수 있다.
조씨는 원하는 것을 명확하게 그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는다. 많은 사람이 조씨를 배움과 높은 성과를 다루는 세계적인 전문가로 여긴다. 조씨는 내가 가장 잘하는 건 태극권도 체스도 아니라는 걸 깨달았다. 내가 가진 최고의 기술은 배움의 기술이다 라고 말했다. 체스 신동이었던 조씨는 세계 챔피언이 됐다. 태극권과 브라질 주짓수에도 세계 챔피언이 됐다. 이후 조씨는 각 분야에서 세계 정상에 있는 사람들을 상위 1% 중 상위 1% 안에 들도록 훈련시켰다. 그가 사용하는 방법을 잘 살펴보면 그 방법들이 모두 미래의 나를 실현시키는 방법이다. 2020년과 2021년에 조씨는 팀 페리스와 인터뷰를 두 차례 하면서 미래의 나와 적극적으로 연결하고 미래의 나에게 조언을 얻는다는 점을 자세하게 말했다. 2020년 인터뷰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 20년 후의 나보다 나를 더 잘 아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만약 나의 목표가 어떤 기술로 나를 자유롭게 표현하고 그 분야에서 자아 실현을 하는 것이라면 나를 가르치는 사람은 나를 가장 깊이 아는 사람이어야 한다. 그 사람이 바로 20년 후의 나다. 미래의 나와 연결된 삶을 살았기 때문에 조씨는 지속적으로 실패에 투자할 수 있었다. 그는 현재보다 훨씬 더 발전되어 있는 자신의 모습과 연결되어 있었다. 그리고 현재의 편안함을 뒤로 미루고 미래의 나에게 전념했다. 조씨는 미래의 내가 되는 과정에 공격적으로 뛰어들었다. 이 책 전반에서 나는 자신이 바라는 미래의 나를 실현하기 위한 의도적인 행동을 설명하면서 투자라는 단어를 사용했다. 조씨가 의도적인 연습을 이야기할 때 투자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도 우연은 아니다. 조씨에게 실패에 투자하는 행위는 미래의 나를 향한 의도적인 배움의 속도를 높이는 것이었다. 그것은 미래의 나에 대한 전념이었다. 미래의 나에 전념하면 더욱 속도를 높여 발전하고 싶어서 현재의 손실이나 실패에 투자하게 된다. 목표를 향해 가면서 일시적인 실패와 고통에 기꺼이 투자한다면 자신이 원하는 수준의 미래의 나를 향해 더욱 빠르게 나아갈 수 있다. 달려갈 수 있다. 미래의 나에 대한 다섯번째 진실은 미래의 나의 실패가 현재의 나의 성공보다 더 낫다는 사실이다. 이 진실은 미래의 나에 대한 여섯 번째 위협, 즉 경기장 밖에 머물면 배움과 발전이 가로막힌다는 개념과 동일선상에 있다. 경기장 안으로 얼마나 깊숙이 들어갈 것인지는 당신 선택에 달려있다.
실패와 배움에 대한 투자를 얼마나 할지도 당신 선택에 달렸다. 조 씨는 실패에 지속적으로 투자한 결과를 설명하며 이반과의 이야기를 마무리한다. 하지만 그때 흥미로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우선 이반에게 맞는 게 익숙해지니 그에게 가격당하는 게 더는 두렵지 않았다. 맹렬한 공격을 받으면서도 몸을 이완할 수 있게 되자 내 머릿속에서 이반의 동작 속도가 느려지는 것 같았다. 나와 이반의 우위가 명확하게 바뀌는 순간이 왔다. 나는 매우 집중적으로 훈련을 하고 있었다. 나의 기술이 발전하자 이반은 나와 겨루는 것을 피했다. 그래서 한동안 그와 대결을 하지 못했다. 하지만 그날 밤 마스터 첸이 이반과 나를 대결시켰다. 이반이 마치 황소처럼 내게 달려들었다. 나는 본능적으로 그의 공격을 피하고 그를 바닥에 내동댕이 쳤다. 그가 일어나 다시 내게 달려들었고 나는 그를 다시 던졌다. 그 일이 너무 쉬워서 나도 놀랐다. 몇 분 지나서 이반은 발에 문제가 생겼다며 시합을 그만둬야겠다고 했다. 우리는 악수를 하며 대결을 끝냈고 이반은 두 번 다시 나와 겨루지 않았다. 자신이 바라는 미래의 내가 되려면 최대한 신속하게 그 수준에서 행동해야 한다. 미래의 내가 달성할 수준에서 전념하라. 그 수준에 맞춰라. 물론 현재의 나는 아직 그 정도 수준이 아니다. 따라서 진지한 훈련과 겸손, 피드백이 필요하다. 사람들은 대부분 실패에 투자하려 하지 않는다. 지금 이길 수 있는 일을 하는 게 편하기 때문이다. 승리는 기분 좋다. 하지만 미래의 내가 확실하게 되고 싶다면 실패에 투자하는 게 그 방법이다.